예, 방금 전에 예, 어, 쌍둥이에 대한 어, 사주풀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거기에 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게 공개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공개가 아니고 아, 클립 복사가 돼버렸네요. 그래서 어, 다시 지금 영상을 다시 올리겠습니다. 음, 예, 쌍둥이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아, 이제 생물학적 디엔에이 어, 분석을 따져보면 일란성 쌍둥이가 있고요. 이란성 쌍둥이가 예, 있습니다. 자, 일란성은 어, 달걀에 비해서 어, 일란이죠. 어, 그러니까 형제일 수도 있고 또는 자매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란성이 있죠. 예, 쉽게 말해서 달걀이 두 개가 있다 이거죠. 예. 그러면 어, 쌍둥이인데도 한 사람은 남자로 태어날 수도 있고요. 또 한 사람은 여자로 태어날 수가 있어요. 근데 예, 가족 입장에서는 어, 쌍둥이라고 예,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주풀이 하다 보면은요, 예, 똑같은 쌍둥이고 오 분, 삼 분, 뭐 십 분 간격으로 태어나도요, 그 타고난 사주는 있지만 어, 앞으로 어, 살아가는 비전에 관한 어, 그 사주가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예, 쌍둥이가 똑같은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쌍둥이라고 자기가 오픈을 하면은요, 예, 제가 또 제 나름대로 푸는 방법이 있어요. 예, 사주풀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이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향이 있냐면 서로 간에 예, 한 사람이 부자면 또 한 사람이 예, 질투를 하고 시샘도 한다는 거죠. 음, 그리고 남자 쌍둥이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한 사람이 누구한테 예, 어, 예, 폭력을 당했으면 그, 아니, 그러니까 밑에 동생이 그렇게 폭력을 당하면 또 위에 형님이 도와주고, 또 위에 형님이 같은 쌍둥이인데 어, 먼저 태어난 사람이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그것을 예, 해결을 해 주죠. 음, 음, 일란성은 이렇고요. 이란성은요, 예, 쉽게 말해서 달걀로 따지면 두 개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쌍둥이인데 한 사람은 남자로 태어날 수도 있고 또 한 사람은 여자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쌍둥이가 생물학적 디엔에이를 따져보면, 그죠? 틀리다는 거죠. 예. 예, 좌우지간 제가 좀 영상을 다시 올리는 이유는요, 어, 클립으로 복사가 돼버렸더라고요. 일반 전체 공개를 할 수 있는, 예, 제가 업로드한 이 영상이 음, 어떤 특정인한테만 어, 해당되는 게 아니니까 이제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다시 예, 영상을 올립니다. 예, 클립으로 복사하지 마시고요. 예, 전체 공개로 예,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꽃길만 걸어가시고 부자 되시고 행복하십시오. 이천사 티비 올림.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